북한이 지난 22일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처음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이에 대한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이 큰 논란을 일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이 대통령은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오랫동안 잘 참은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의 도발을 규탄하기보다 오히려 김정은을 두둔하는 듯한 발언을 한 건데요. 탄도미사일 같은 경우에는요, 미국뿐만 아니라 EU라든지 이 국제사회에서도 우려하는 심각한 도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교안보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대한민국의 군 통수권자로서 할 수 있는 발언인가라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의원님, 이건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북한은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라 가지고 탄도미사일은 발사할 수 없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안보리 결의 위반입니다. 이것 때문에 대북 제재가 계속 들어가고 있고, 특히 요번에 발사한 그 탄도미사일의 탄착점이 최초로 함경북도 뭐 무슨 산에 그게 맞았대. 이때까지 전부 다 해상을 향해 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땅을 목표물로 해가지고 발사해서 맞춘 최초 사례예요. 요 사거리가 딱 저 경주 정도 된다고 합니다. 경주 비행거리가. 그러니까 우리 조금 틀어가지고 맘만 먹으면 지금 경주 불바다 만들 수 있어 라고 하는 위협 협박 아니냐. 더군다나 이 단거리 미사일이 뭐 극초음속이다. 아니면 회피 기동을 하는 이스칸데르다. 그냥 쭉 가는 게 아니고 가다 막
네네.
그러니까 그 뭐 사드나 페이트리엇이 와가지고 때리려 그러면 옆으로 비끼고 해가지고 잘 맞추기 힘든, 거기에 극초음속까지 가고 다탄두로 되면은 이게 난리 나는 거거든. 근데 국민의 생명과 대한민국 국토를 보존해야 될 대통령이 김정은이가 오랫동안 잘 참은 것 같다. 그거 안 참으면 뭐 어쨌는데. 아니, 기가 막혀. 이거는 할 수 없는 얘기예요. 국가 보위를 해야 될 책무가 대통령한테 있습니다. 국가 보위, 헌법 준수 플러스 국가 보위가 헌법에 나온 대통령의 그 선서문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정말 위력적인 단거리 미사일을 발사했는데 국가 보위의 책무가 있는 대통령이 김정은이가 오랫동안 잘 참은 것 같다 하면 국민들은 뭐라 해야 되노? 맞습니다. 예. 아유, 뭐 김정은이 뭐 안 그러면 뭐 난리 쳤을 낀데 많이 참은 거 맞네요. 뭐 그래야 됩니까? 어째야 됩니까? 옛날에 작년 초에 뭐 이게 왜 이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당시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 최고위에서 <clears throat> 우리 북한의 김정일, 김일성 주석의 노력이 폄훼되지 않도록 애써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한번 또 난리가 난 적이 있어요. 김정일, 김일성이가 노력한 게 뭔데? 6.25 일으키고 공작원 난파하고 테러하고 뭐 맨날 오물풍선 때리고 뭐 한 게 뭐 우리한테 뭘 무슨 노력을 했는데 그게 왜 뭐 어떻게 하면 폄훼한 거고 아니면 폄훼 안 한 거야? 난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왜 하는지 난 모르겠고, 더군다나 요번에 이제 그 트럼프가 왔을 때 단거리를 때렸거든요.
네.
지금 트럼프는 딴 거 관심 없습니다. ICBM. 미국 본토에 오지 말란 겁니다. 우리가 제일 두려워해야 될 게 미북, 북미 회동이 열리는 게 좋다. 우리는 뭐 페이스메이커를 할 거다. 근데요, 지금 트럼프는 ICBM 등 전략 핵을 폐기하는 거, 그리고 핵은 현 상태에서 동결하는 것 정도로 해도 자기는 thank you입니다. 왜? 투발 수단이 미 본토까지 안 가면 자기들은 세이프하니까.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보나마나 김정은이는 우리 핵보유국으로 인정해라. 그리고 한미 연합훈련 중단해라. 그 B1 뭐 폭격기든 그 전략자산 전개, 한반도 전개를 중단해라. 뭐 이런 거를 요구할 거예요. 덜컥 받았다 칩시다. 그러면 ICBM 더 이상 안 하고 핵개발 더 이상 안 하고 현 상태로 동결을 하는데 우리는 한미연합훈련도 못해. 미국의 전략자산이 전개되지도 않아. 거기다가 북한 놈들은 파키스탄이나 일본 같은 인도 같은 사실상의 핵보유국으로 인정이 돼. 우린 최악이에요. 왜?
네.
핵은 있어요. 저놈들이 뭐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으나 충분히 우리한테 위협이 될 만한 핵은 지금 충분히 갖고 있고 ICBM만 지금 폐기하지 단거리 미사일, 중거리 미사일은 그냥 내비두면은 단거리 미사일만 해도 우리나라 전역이 사정거리에 들어간다고요. 그럼 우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한미동맹이 흔들리고 그리고 한번 우리가 빠진 상태에서 코리아 패싱이 된 상태에서 이게 결론이 나버리면 앞으로 북미 수교하는데 쟤들은 어쨌든 단거리, 중거리 미사일과 핵을 갖고 있고 핵 보유국이 된 나라 상황에서 대한민국은 그럼 페이스메이커가 되겠어요? 페이스메이커가 된 게 아니고 이거는 왕따지. 거기다가 김정은이는 지금 적대적 두 국가론 남조선이라 안 그러잖아. 대한민국이라 그러잖아. 너희는 딴 나라야. 적국이야. 근데 우리 정동영 장관 평화적 두 국가론으로 가야 된다. 이런 상태면은 다른 나라라며. 다른 나라에 대해서 우리 미국이 세계 평화를 위해서 핵 확산 방지를 위해서 김정은하고 저렇게 협정을 맺어가지고 ICBM도 폐기하고 핵개발도 중단시켰다. 니네가 무슨 상관인데. 다른 나라라며. 할 말이 없어. 트럼프는 이제 세계에 얘기하겠지. 내 핵 확산 저지시켰다.
했다.
ICBM 개발 포기시켰다. 나 노벨 평화상 다오. 그럼 우린 뭐냐고.
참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근데 뭐 많이 참아줬다. 박지원은 또 뭐라 그랬다고요?
네, 박지원 의원은 방송에 출연해서요. 북한 탄도미사일 발사를 두고 예포라고 생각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북한을 향해서 이렇게 민주당 의원들.
아니 이분은 연세 드셨으면 국정원장까지 하신 분이 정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가지고 자기 강성 지지층들한테 귀가 솔깃해하는 듣기 좋은 말만 하는데 견강부회로 하는데 이게 예포 뭐 그러면 자기 집 위에 예포 쏘면 좋겠네.
이 예포라는 게 존경과 외교적 예우를 상징하는 행위라고 하는데.
뭔 살상무기를 그걸 극초음속의 이스칸데르를 갖다 예포로 쏴요. 그건 한화에서 하는 거지. 불꽃 축제에서 하는 거지. 무슨 얘기야?
예포 내 머리 위로 오면 다 죽어요. 내가 죽는데 그게 무슨 예포예요. 국민이 죽는데. 노망난 것 같아.
네, 거기다 요즘 또 뭐 자주국방 못하면 뭐 굴종적 사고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핵이 없으면 재래식 무기 가지고만 싸운다면은 자주국방 가능해요. 뭐 우리 저 병력 자원이 줄어가지고 그러면 AI하고 뭐 드론하고 뭐 이런 걸로 뭐 촘촘히 하고 CCTV 깔고 말이지 뭐 가능하겠지. 근데 저기 핵이 있잖아. 지금 옛날부터 나온 시나리오예요. 걱정되는 게 서북 5도, 저 서해 5도가 있어요. 백령도, 소청도, 대청도, 연평도. 그죠? 갑작스럽게 북한 특작부대가 서해 5도를 점령해. 갑자기 공기 부양선 같은 거 타고 와요. 쫙 새벽에. 점령이 됐어. 그럼 우리가 이제 그 수복하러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쫓아내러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때 오지 마라. 오면 단거리 미사일 쏴가지고 서울에다가 핵 한 방 놓을 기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국민들이 그래도 가가지고 저 북한 놈들 몰아내야 된다 그럴 것 같습니까? 아이고 이거 핵 터지면 안 된다. 됐다 됐다 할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핵이 있고 없고는 재래식 무기가 얼마나 세느냐 하고는 차원이 다른 문제라니까요. 우크라이나가 옛날에 핵 많았습니다. 구소련 체제에서. 그런데 소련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범 안 하고 서방이 우크라이나 경제 지원하는 걸 조건으로 핵을 다 러시아로 돌려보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렇게 일방적으로 터지고 있잖아. 핵이 있고 없고는 이거는 정말 다른 문제입니다. 근데 어떻게 자주국방이 가능해요? 비핵화를 해야지 자주국방이 되지. 말로만 자주국방한다고 자주국방 되면 뭐 누가 자주국방 못하겠습니까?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북한의 도발은 계속되고 있는데 정작 대한민국 내부에서는 아무런 대응이 없습니다. 안보는 단 한 번의 방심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원하는 건 확실한 안보일 것입니다.